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셋째 주 성남시정 뉴스입니다. 성남시의 하루 쓰레기 배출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시나요? 무려 805톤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쓰레기 분리배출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쓰레기가 유가성 높은 재활용품이 되려면 오물이 묻지 않은 상태로 배출이 돼야 됩니다. 세척 과정 없이 그대로 배출하면 소용이 없는 거죠. 또 하나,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보상이 없이 자발적인 참여만 강요하다 보니까 늘 하는 사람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성남시는 그냥 버려지는 쓰레기들을 자원으로 순환하기 위해 국내 처음으로 자원순환가게인 ‘신흥이 re100을 정식 오픈했습니다. re100, 무슨 뜻일까요? 리사이클링 100%라는 의미인데요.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재활용품은 직접 보상을 하고 100% 재활용한다는 뜻입니다.
계실까요? 네. 그래서 효성이 만드는 그런 원재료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주민들이 플라스틱, 캔, 의류, 종이, 유리병이나 페트병을 분리해서 가지고 오면 무게를 측정해서 현금이나 지역화폐로 보상해주고 종이팩은 화장지로, 건전지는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요, 100% 일본에서 수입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신흥이 re100은 신흥동 주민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성남 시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운영시간은 매주 화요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인데요. 에코투게더 앱에 가입하면 배출한 재활용품의 양과 보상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추가로 3곳 구별 거점 지점을 만들 계획이라고 하니까 성남시 전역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쓰레기 깨끗하게 비우고 헹궈서 분리배출하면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돈도 벌고 환경도 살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우리 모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